그때에 그 무리 가운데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가 자기의 아내 삽비라와 함께 역시 자기의 재산 얼마를 떼어 파는데 아나니아의 아내가 모든 내용을 알고 있는 가운데 그 부부가 그 땅 판 돈에서 얼마를 빼돌려 놓고 난 후 그 나머지를 사도들의 발 앞에 가져오니라. 이에 베드로가 이르기를 아나니아야, 어찌 네 마음에 사탄이 가득하여 네가 성령께 거짓말을 하고 네 땅 판 돈 얼마를 감추었느냐? 그 땅이 팔리기 전에는 그 땅이 네게 속한 네 땅이 아니었으며 또 그 땅이 팔린 뒤에는 그 땅 판 돈이 네가 네 마음대로 처분할 수 있는 네 돈이 아니었더냐? 네가 무슨 생각으로 이런 일을 저질렀느냐? 네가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을 속였음이로다. 하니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는 곧 엎드러져 죽는데 이 일을 전해 듣는 자마다 모두 큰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더라. 이에 젊은 사람들이 나와서 그 시체를 싸매고 밖으로 메고 나가 땅에 파묻으니라. 세 시간쯤이 지나서 그 아내가 돌아오는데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지를 못하고 들어오니 베드로가 그녀에게 묻기를 내게 말하라. 이것이 너와 아나니아가 땅을 팔고 받은 돈이냐? 하니 그녀가 이르되 예 그러하나이다. 그게 그 땅값이니이다. 하니라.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고 공모를 하였느냐? 보라, 네 남편을 파묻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또 너를 메어 내가리라. 하니 바로 그 순간에 그 아내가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러져 죽으니라. 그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 그녀가 죽은 것을 보고 이 역시 메어다가 그 남편 곁에 함께 파묻으니 온 교회와 또 이 일을 전해들은 사람들이 다 큰 두려움에 휩싸이게 되니라. 사도들이 수많은 기적의 징조들과 이적들을 사람들 중에서 행하는 가운데 믿는 사람들은 모두 솔로몬 행각이라 하는 곳에서 늘 자주 모이곤 하더라. 그들이 백성들 가운데에서 이같이 높이 여김을 받으나 그러나 선뜻 그들에게 합류하는 사람은 적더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남녀를 불문하고 주를 믿으니 믿는 무리의 수가 날로 늘어가니라. 많은 사람들이 병자들을 거리로 데리고 나와 침상이나 매트 위에 뉘어두고 베드로가 길을 지나가는 중에 혹시 그 그림자라도 자기 병자 위에 비칠까 하더라. 예루살렘 부근의 도시들로부터 큰 무리의 사람들이 각자 그들의 병자들과 사악한 영이 깃들어 고통받는 사람들을 데리고 몰려오매 그 모두가 다 빠짐없이 치유가 되니라. 이에 대제사장과 그의 모든 수하들 곧 사두개인의 당원들을 포함한 사람들이 그 마음에 시기가 가득 차게 되어 사도들을 붙잡아다가 감옥에 가두어 넣으니라. 그러나 그 밤에 주의 사자가 감옥 문을 열고 사도들을 밖으로 이끌어내며 말을 하기를 너희는 가서 성전 마당에 서서 이 새 생명의 메시지를 온전히 모든 사람들에게 전파하라. 하니 사도들이 새벽 동틀 무렵에 성전 마당에 들어가서 천사에게 들은 대로 사람들을 가르치기를 시작하니라. 대제사장과 그의 수하 사람들이 와서 공회를 소집하니 이는 이스라엘 장로들의 총회라. 그들이 사도들을 감옥으로부터 데려오라고 사람을 보내니라. 명을 받은 관리들이 감옥에 도착해보니 거기 사도들이 있지를 않은지라. 할 일 없이 그대로 돌아가 있는 대로 보고를 하는데 이르되 우리가 가보니 감옥은 튼튼하게 잠기어 있고 경비는 문가에 자리를 지키고 있는데 감옥 문을 열고 들어가 본즉 그 안에는 사람이 아무도 없더이다 하니라. 이 보고를 들은 경비대 상관들과 우두머리 제사장들이 다 심히 당혹해하며 이 일이 도대체 어떻게 되어 가는 일인지를 하나같이 의아해하고 있던 중에 어떤 사람이 와서 말을 하기를 보소서. 당신들이 감옥에 가두었던 그 사람들이 지금 성전 마당에 서서 백성들을 가르치고 있나이다 하거늘 이 말을 들은 성전 경비대장이 그 부하 장교들과 같이 가 사도들을 붙잡아 오니라. 그러나 그들이 강제력을 동원하여 억지로 하지는 못하였으니 이는 백성들이 자기들을 돌로 칠까 두려워하던 까닭이었더라. 그들이 사도들을 끌어다가 산헤드린 공회 앞에 세우니 대제사장이 신문하여 이르되 우리가 너희들에게 이 이름으로 사람들을 가르치지 말라고 그처럼 엄히 명하였거늘 너희가 온 예루살렘을 너희 가르침으로 가득하게 하니 이는 이 사람의 피 흘림에 대해 우리를 죄인으로 만들려 함이로다. 하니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마땅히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여야 하리라. 우리 조상의 하나님께서 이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에서 도로 살리셨으니 이는 당신들이 나무에 매달아 죽인 바로 그 사람이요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사 하나님 당신의 오른편에 두시고 그를 왕으로 그리고 구세주로 그 자리에 앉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렇게 도모하신 것이오이다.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들이요 또 성령도 그러하니 이 성령은 하나님께서 그 순종하는 사람에게 내려주신 것이니이다 하더라. 그들이 사도들의 이 말을 들을 때에 크게 분노하여 사도들을 다 죽여 없애버리려고 하는데 그러나 가말리엘이라 하는 바리새인 율법 교사가 있어 그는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라. 그가 공회 중에 자기 자리에서 일어나 사도들을 잠깐 밖에 나가 있도록 지시한 후에 그들 무리에 대하여 일러 말하기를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사람들에 대하여 너희가 지금 하려고 하는 일에 대해 조금 더 깊이 생각해보라. 얼마 전에 드다라는 인물이 나타나 스스로 대단한 인물인 것처럼 주장하며 사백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그를 따르더니 그러나 그가 죽임을 당한 후에 그를 따르던 모든 이들이 다 흩어져 없어져 버리고 아무 결과도 낳지를 못하였고 또 그 후에 이스라엘의 인구 조사를 할 적에 갈릴리 사람 유다가 나타나 혁명을 한다고 사람들 무리를 이끌었으나 그 역시 죽음을 당함에 그 추종자들이 모두 흩어져 없어졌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이 사건에 대해 내가 당신들에게 충고하고자 하는 바는 이 사람들을 그냥 내버려 두고 그냥 가게 하라 하는 것이라. 그들의 이런 행위에 목표하는 바가 사람에게 근원을 둔 것이라면 그저 실패하고 말 것이요. 만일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면 너희가 그들을 멈추지도 못할 것이요. 당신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결과가 될 뿐이리라. 말하니 가말리엘의 이 말이 그들을 설복한지라. 그들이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한 후에 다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사람들에게 말을 하지 말라 엄하게 명하고 사도들을 풀어주니라. 사도들이 공회를 떠나며 매우 기뻐더라니 이는 자신들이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을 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은 때문이었더라. 그들이 날이면 날마다 성전 마당에서 그리고 집집이 다니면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복음을 선포하는 것과 그리고 사람들을 가르치기를 멈추지 아니하더라.